네, 안녕하세요. 이준호 교수입니다. 네, 앞으로 3주에 걸쳐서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주제로 시리즈로 한 3편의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수술, 그 다음에 약물 복용, 또 생활요법에 관련해서 각각 한 편을 제작할 예정이고요. 그중 첫 번째로 수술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요, 전립선 비대증 꼭 수술해야 하나요? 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은요, 40세 이후에 중년부터 전립선이 커져서 소변 나가는 길이 막히는 질환입니다. 그림과 같이 전립선이 작을 때는 소변 나가는 길이 굉장히 넓게 되고요. 전립선이 다음과 같이 커지게 되면 소변 나가는 길이 굉장히 좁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변 나가는 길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막히게 되면은요, 소변발이 이렇게 멀리 나갔던 것이, 쫄쫄쫄 떨어지고 발 앞으로 떨어지는 여러가지 불편한 증상이 생깁니다. 최근 전립선 비대증이 증가하면서 수술 치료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이 많아졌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약물 복용으로 증상이 좋아지는 분들이 많지만은요, 꼭 수술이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유럽의 아주 권위 있는 학회인 EAU라는 학회에서 2020년에 발표한 가이드라인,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에 대한 가이드라인인데요. 이것을 바탕으로 수술이 꼭 필요한 전립선 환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이 꼭 필요한 첫 번째는요, 반복해서 발생하는 요폐입니다. 요폐라는 말은 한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소변 나가는 길이 완전히 완전히 꽉 막혀서 소변이 한 방울도 한 방울도 안 나오는 경우입니다. 보통 방광은 200에서 300cc만 차도 요의를 느끼고 화장실을 저희가 가게 되는데요. 요폐가 발생하면은 방광에 1000cc, 심하면 그 이상이 차도 소변이 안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환자분들은 아랫배에 굉장한 아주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고요. 이 좌측에 보시는 그림처럼 이렇게 방광이 가득 차서 아랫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환자분은 소변이 마려운 느낌에 안절부절 못하게 되고요. 대부분은 결국 응급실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렇게 요폐가 되면은요, 스스로 소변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보시는 그림처럼 긴 관을 방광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데요. 굉장히 불편하고요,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런 요폐가 반복되게 되면은요, 스스로 소변을 배출할 수 없기 때문에요, 소변 배출을 위해서 전립선 수술이 꼭 필요합니다.
다음은 제 실제 환자분 케이스인데요. 81세 환자분이셨고요. 아까 말씀드린 요폐로 응급실을 한 달 동안 3차례 방문하셨습니다. 전립선 크기는 60g 정도 되셨고요. 수술 전에 0.2cc 밖에 소변을 못 보시고요. 방광에 배출되지 못해서 남은 소변이 200cc였습니다. 소변도 배에 힘을 줄 때만 조금 이렇게 삐질삐질 찍찍찍 이렇게 나오는 양상이었습니다. 수술 후에는요, 200cc 가량의 소변을 보시고 방광에 남아있는 소변은 200cc에서 0cc로 완전히 없어졌고요. 소변도 이렇게 찔끔찔끔 나오는 거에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소변이 나오게 됐습니다. 환자분은 수술 후 1년이 지금 다 돼가는데요. 수술 후 소변도 잘 보시게 되었고요. 다시는 이제 요폐가 발생해서 응급실을 가는 일도 없었습니다. 수술이 꼭 필요한 두 번째 경우는요, 방광의 결석, 돌이 생기는 것입니다. 돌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심하게 되면요, 방광의 소변이 원활하게 배출이 되지 않게 되고요. 소변이 항상 남아있게 됩니다. 그러면 소변의 결정체들이 모여가지고요, 돌, 결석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전립선 수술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다음은 제 실제 환자분 케이스인데요. 83세 남자 환자분이셨고요. 전립선 비대증이 있었는데 약물은 드시지 않았습니다. 환자분은 처음에 소변에 피가 나서 병원을 방문하셨는데요. CT에서 우측의 그림처럼 이렇게 하얗게 방광 안에 결석이 발견되었고요. 저희가 방광 내시경을 봤을 때도 이렇게 노랗게 여러 개의 결석들이 발견되었습니다. 환자분은 전립선 수술 후에 결석도 모두 제거하였고요. 소변도 잘 보시게 되었고요. 소변에 피도 더 이상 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수술이 꼭 필요한 세 번째 경우는요, 방광에 다음과 같이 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게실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게실이란 말은 한자 뜻대로 빈 공간이란 뜻인데요. 전립선 비대증이 심해지면은 방광 전체에 이렇게 압력이 가해지게 되고요. 그 중에 방광의 약한 부위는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다음과 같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소변은 더 잘 안 나오게 되고요. 여기 안에 소변도 잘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염증도 잘 생기고요. 기타 여러가지 합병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게실이 생긴 경우면은요, 전립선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이 꼭 필요한 네 번째 경우입니다. 콩팥이 붓고 기능이 감소하는 경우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심해지면요, 방광뿐만 아니라 요관, 그 다음에 콩팥까지 이렇게 압력이 가해지는데요. 압력이 가해지게 되면은 콩팥이 상하게 됩니다. 콩팥은 몸에 노폐물을 걸러내주는 아주 중요한 기관인데요. 이렇게 한번 손상을 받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은요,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따라서 신장 기능이 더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요, 콩팥이 붓고 상한 경우에는 꼭 전립선 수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전립선 비대증으로 소변에 염증이나 이런 감염이 계속되는 경우, 그럼 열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받으셔야 하고요. 또 혈뇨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경우 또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이외에도요, 유럽 비뇨기과 학회, 아까 EAU라고 말씀드렸죠. 굉장히 권위 있는 학회인데요. 권고를 살펴보면은요, 좀 영어인데 좀 읽어보면 Non-responders to medical treatment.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약물을 투여했지만 잘 듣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또 those who do not want medical treatment but request active treatment. 환자가 약물 치료를 원치 않지만 적극적으로 치료를 원하는 경우 수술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제 실제 환자분 케이스입니다. 68세 남자 환자분이셨고요. 인근병원에서 1년 동안 약물을 복용하셨는데 잘 효과가 없었습니다. 초음파상에는 다음과 같이 전립선이 커져가지고요, 소변 나가는 길이 거의 보이지 않게 되었고요. 그래서 전립선 수술 중에 하나인 HoLEP 레이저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전에는 최대 요속이 6.8 이었고요. 수술 후에는 19.6. 소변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쫄쫄쫄 쫄쫄쫄 나오던 게 굉장히 시원하게 나오시게 되었고요. 이렇게 소변발이 좋아지셨고요. 소변 보는 시간도 수술 전에는 1분 20초가량으로 굉장히 오래 화장실에 서 있으셨는데요. 수술 후에는 15초 안에 모든 소변이 다 나왔습니다. 소변을 보고 방광에 남아있는 잔뇨도요, 수술 전에는 182cc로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수술 후에는 잔뇨량도 없어졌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합병증이 생긴 경우죠. 결석이 생기거나 신장 기능이 나빠지거나 요폐가 생긴 경우는 꼭 수술 치료가 필요하고요. 그 외에도 약에 잘 듣지 않거나 약물 치료를 원치 않는 경우에는 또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결정하신 분들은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비뇨기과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 후에 수술을 결정하시게 되면요, 좋은 결과를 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립선TV는요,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들이 궁금해 할 만한 한 가지 비뇨기과 주제를 가지고 계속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 남성 혹은 비뇨기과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예방에 관심이 많으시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